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진리의 길, 구원의 길을 갖는 것에 대해서 좁고 협착한 길이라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딱 직감적으로 나옵니다. 이견의 여지 없이 직감적으로 나오는 것이 무난하게 선택하기 쉽지 않다라는 게 딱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간다라는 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무난하지만은 않다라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이 좁고 협착하다라는 게 무엇인지를 그리고 우리가 좀 더 풀어서 설명하자면 왜 무난하게 선택하기가 쉽지 않냐면 익숙한 것, 그러니까 해오던 것과의 결별을 뜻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게 그저 그냥 떠나 이것이 아니라 그동안 네가 근거를 삼았고 그동안 의지하던 것이 더 이상 의존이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게 무엇인지 배워야 한다. 이렇게 떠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문화권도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익숙한 것, 자연스럽게 해오던 것과의 결별을 뜻하기 때문에 쉽지 않고 당연스레 삶의 방향까지 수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예로 들지만 삶의 방향 다 목적 다 수정됐죠. 그런데 그것을 해 나아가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좇는 것이 우리에겐 그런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오던 삶의 방식, 그리고 사실 하던 대로 합시다 내지는 아, 그거 왜 그렇게 안 해요? 이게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아닙니까? 이미 삶이라는 것은 사람들의 상식과 사람의 정서에서 이렇게 당연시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연시 되는 것들로 살아가야 우리가 이렇게 거치는 것이 없죠. 그러다 보니 오히려 순수하게 정직한 사람이 이제 애를 먹습니다. 그리고 아우, 그렇게까지 해요 라는 말들이 나오는 거죠. 이미 어느 정도의 이 편법과 거짓말이 상식으로 자리 잡은 곳에서 정직한 사람이 간다? 그럼 정직이 본이 된다기보다는 아, 저 사람 왜 저래? 이렇게 <laughs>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해갈 수 있는가? 하나님을 몰랐을 시절에는 걸리지 않던 게 이제는 걸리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그냥 방치하지 않고 이제까지는 그냥 이렇게 하던 대로 했지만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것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다면 그대로 갈 수 있는가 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삶의 방향만 수정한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어찌 보면 누리던 것의 포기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좁은 길로 간다, 협착하다, 그리고 참 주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길로 간다라는 건 만만하지 않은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의 아이디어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들의 상식과 본인들에게 편한 걸로 세워놓은 거와는 이렇게 반대 결로 가기 때문에 서로 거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마태복음 5장에서 8장까지 가는 산상 설교에서는 그렇게 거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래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을 것도 명시를 했고, 더 나아가면 우리들의 삶이 이리대 안에 양이 들어가는 것과 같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 어떤 누리던 것을 포기하고 해오던 것과는 다른 결을 맞이한다를 하나님께서 늘 제시를 하십니다. 더 어려운 것은 그 중에서 끝까지 화평하라까지 제시를 하시니, 우리가 참 누리던 것을 다 누리면서 이렇게 쉽게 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좇는 길임을 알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너무 부정적인 것만 얘기해서 그런데, 그래서 더 큰 기쁨이 온다가 최종적인 결론이긴 하죠. 하지만 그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그죠? 이렇게 교양 활동이며 정서적 충만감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분명한 결로 나타난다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이것이 맞다라면, 옳다라면 불편을 능히 감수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성숙이요, 그것이 거룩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협착하다라고 표현을 될 때 벌써 협착한 길이라는 것 자체가 그런 걸 의미하지 않습니까? 협착하기 때문에 경계가 뚜렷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부딪히지 않도록 늘 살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이 공연한 귀찮음이 아니라 죄로 가지 않도록 하는 경계죠. 그리고 죄로 가지 않도록 늘 살피는 것입니다. 이에 반대로 이제 이 좁은 문이라는 거에 반대돼서 넓은 길이 나오죠. 당연히 글로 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넓고 제한받지 않고 또 노력이 요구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계해야 되는 귀찮음이 없죠. 어떤 것이 그런 삶일까요? 예시를 찾아보면 성경에서 제한을 받지 않고 노력이 요구되지 않는 것과 반대돼서 좁은 문으로 가는 선택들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사도들이 감옥에 갇혔을 때 지진이 난 다음에 다 도망갈 기회가 생기죠. 모두가 도망갈 때 도망가지 않는 사도들. 그냥 하면 문 열렸다 <laughs> 도망가자. 제한받지 않고 노력이 요구되지 않고 하는 대로 우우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경계하고 죄로 가지 않죠. 왜냐하면 본인들이 쇠사슬에 묶여있느냐 아니냐, 문이 열리느냐 안 열리느냐에 상관없이 어쨌든 그 법의 판결에서 본인을 가두었기 때문에 그것을 무시하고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그 당시에 법이 그렇습니다.
죄수가 도망을 가면 지키는 자가 목숨으로 물어야 됩니다. 자신으로 인해서 누군가 희생되지 않겠다라는 배려까지 있는 것이죠. 귀찮죠. 경계가 있죠. 노력이 요구되죠. 본인의 자유를 포기하고 다른 것을 생각해야 되죠. 그러나 그것을 하는 겁니다. 게다가 그 간수를 전도까지 하죠. 그러니까 왜 그 귀찮음들을 해내야 되는가? 근데 귀찮음이라 표현해서 그렇지 그것이 정당한 결정이요. 거기서 오히려 감동을 만들어내고 누군가를 또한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내는 것. 이 결이 다르다는 것이 불편은 줄지 모르지만 그 가는 향방이 굉장히 기쁜 겁니다. 또 하나, 마가를 기다려야 하는 바나바. 마가는 굉장히 처음에 미성숙한 사람으로 표현이 되죠. 바울이 바나바에게 따지지 않습니다. 걔 지난번에 나랑 가다가 중간에 도망간 애야. 그 또 데려가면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 바나바는 데려가죠. 그 얘기가 다 나오지 않지만 얼마나 중간에 도망가던 사람, 그 정도 의지밖에 없는 사람을 데려다가 함께 선교 여행을 떠나가야 했으니 그 중간중간 바나바는 얼마나 아, 저걸 어떻게 하냐, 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 이러니까 지난번에 그랬구나, 막 이런 마음의 생채기가 많이 났겠고 기다려야 됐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나중에 수년이 지난 다음에 마가에 대해서 다시 안부를 묻고 표현할 때 뭐라 그럽니까? 우리의 아들이요 성숙한 마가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도록 불편함을 감수했던 바나바. 안 그래도 되죠. 그냥 됐어, 두고 가. 제한받지 않고 노력이 요구되지 않는 길을 갈 수 있지요. 하지만 한 사람, 은혜 입은 사람으로서 나도 은혜 입은 자이고 하나님의 구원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데 그 마음으로 누군가를 대할 때 제한을 받고 노력을 요구하며 가는 것이죠. 빌레몬서라는 딱 한 장으로 된 우리 성경이 신약에 있습니다. 그 빌레몬서의 내용이 뭡니까? 오네시모라는 역시 그 도망간 <laughs> 누군가, 그러나 변화되어서 잘 양육했다, 다시 받아주어라, 이렇게 추천서를 써주는 겁니다. 한 장밖에 안 되지만 거기서 바울이 얼마나 혼신을 다하여서 그동안의 편견을 깨고 이 사람을 자신을 걸고 추천을 하는지, 그리고 그 문장 문장에 묻어 있습니다. 이 오네시모가 변화되기까지 본인들이 함께 했던 시간들이 이렇게 딱 누적되어 있습니다. 제한받지 않고 노력이 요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쟤 전에 그랬대. 그래? 야, 어울리지 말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스스로 협착을 선택해서 한 사람을 만들어내죠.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굉장히 우리의 삶에서 면밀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하던 대로 합니다. 그리고 불편을 굳이 감수하지 않습니다. 저는 불편을 감수하며 사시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가실 수 있다면 무난하게 가셔야죠. 하지만 분명한 뜻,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원리 때문에 감수해야 되는 불편이라면 용기 있게 가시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일부러 어렵게 사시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견지하기 위해서 귀찮은데 귀찮음을 감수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죄송하게도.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어디 가서 뭐 처리를 할 때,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목사님 다 그렇게 해요. 거기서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죠. 정말 정당하고 바르고, 아, 이게 사회적 경험에 의해서 이게 되는 거구나 해서 정말 다 그렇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것이 편법인지, 다 그렇게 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안 할 수 있도록 이게 불편과 갈등이 있지만 좁은 길로 가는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한 번 더 생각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익숙함을 쫓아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쫓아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갖는다라는 것은 어떤 면에선 귀찮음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그 귀찮음이 굉장히 참 큰 보람과 진정한 기쁨과 우리의 성숙과 누군가에 대한 감동도 만들어낸다라는 것. 우리가 이렇게 확신하면서 갈 때 우리의 참 한 걸음 한 걸음이, 오늘의 한 걸음이 더 의미 있으리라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러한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기도 제목, <laughs> 오늘의 말씀에 대한 정리예요. 익숙한 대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경계하며 살고 있는지. 힘들다 보면 익숙한 대로 하려 그래요. 그래서 내 자신에게도 혹은 이제 가정에 있으신 분들 자녀에게도 아, 그냥 그렇게 해, 이렇게 쑥 나오죠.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참 힘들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이렇게 분명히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 그 기도 제목 하나. 또 하나는 그런 가운데 말씀 안에서 아이들이 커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성도님들이 자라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부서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이번 주 토요일을 기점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 3월부터의 모든 개강을 위해서 각종 오리엔테이션과 준비 작업들이 있죠. 이러한 것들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견지하는 과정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우리는 단지 익숙한 대로 살고 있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바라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앞에 바른 것이 무엇인가를 한 번 더 생각하는 사람이었는지. 사실 좁은 길로 간다라는 것이 귀찮은 일이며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맞다면, 해야 한다면 능히 그 길로 갈 수 있는, 한 번 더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사람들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찌 보면 그러한 선택들이 누군가에게 미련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미련이 아니라 세상과 결을 달리하기에 미련해 보일지 모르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대로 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기에 하나님, 더더욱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매일같이 고찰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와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들, 또 교회에서 진행되는 각종 훈련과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 구원의 길을 분별하여 갈 수 있는 참된 성도들이 만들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가 합심하여 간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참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많은 넓은 길도 있을 것이고 또 협착한 길도 있을 것인데 우리가 어느 길을 걸어야 하는지, 왜 그 길을 걸어야 하는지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분별하며 갈 수 있는 우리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갈 때에 당장은 불편함을 맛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자리마다 하나님께서 격려하시며 위로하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것은 단지 일부러 불편을 감수하자라는 뜻은 아닌 걸 우리가 봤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에 모든 어려움들 또 헤쳐나가야 할 것들 주의 은혜 가운데 잘 헤쳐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또한 주님께서 마음 열어 들으실 줄을 확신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